룩이슈에서 전해드리는 오늘의 이슈는 지드래곤 뉴스 단독 인터뷰 요약.
일단 저도 인터뷰를 결정하기까지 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사실 대중분들께 좀 저의 결백함 그리고 좀 올바른 전달을 하기 위해서 인터뷰에 응하기로 좀 용기를 저도 사실 내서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네.
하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음성이 나와야겠죠. 왜냐하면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마약을 투약한 적도 그리고 누군가에게 주고 받은 적 또한 없기 때문에 사실 몸에서 마약 성분이 검출된다면 그게 더 이상하겠죠.
네.
일단 제 자신이 저를 제일 잘 알겠죠. 그래서 마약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마약 범죄 관련 혐의 사실과 저는 관계가 없기 때문에 하루빨리 제 결백을 입증하기 위해 자진 출석하였습니다. 일단 그날 조사 받는 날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사실 좀 경황이 없었고 저 또한 사람인지라 긴장도 많이 했었고 하다 보니 그렇게 비춰졌을 수는 있을 텐데 전혀 그렇지 않고요. 제 의도와는 전혀 다르고 오히려 그런 무분별한 뭔가 조롱이라는 표현에 의한 악의적인 기사 보도 내용 때문에 지금 대한민국에서 밤낮으로 수사에 임하는 경찰분들께 오히려 폐를 끼치지 않았나, 오해를 사지 않았나 하는 염려가 오히려 제 쪽에서 개인적으로 드는데 오해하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무 관계가 아닙니다. 일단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번 마약 범죄 관련하여 제가 혐의를 받고 있는 이 모든 내용들에 대해 저는 사실관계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분의 진술이라고 하면 제가 뭐 할 말은 없는데 저는 받은 적이 없고 그 의사가 누군지도 모르고 오히려 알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 예. 제가 설명할 길이 없는데 저는 그분의 지금 행동이 이상한 걸로 보여지고 저도 언론이나 기사 내용을 통해 제가 지금까지 아는 바로는 그분이 어떤 사람인지, 그 여실장이 누군지, 그리고 제가 한 행동에 관하여 사실인지, 왜냐면 제가 듣기로는, 제가 알기로는 마약 전과가 또 있고 한 사람이라서 그 사람의 진술에 신빙성이 있는지 사실 저 또한 의구심이 많이 드는 입장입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보도된 내용에서 말하는 온몸, 전신, 제모라는 제목의 기사 내용은 사실과 전혀 다른 부분이고요. 작년 앨범 활동 후로 거의 1년 반 이상을 모발을 탈색이나 염색을 전혀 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자진 출석을 하는 시점에서 경찰 측에서는 뭐 통신이라든지 신체 압수수색 영장이 없음에도 저는 저의 결백을 하루빨리 입증을 하기 위해 자진적으로, 그러니까 자발적으로 모발이나 그리고 손톱, 발톱까지 이미 제출을 한 상황인데, 이 사건의 핵심 뭔가 포인트라고 해야 되나요? 좀 요점, 뭔가 본질적인 사건의 중요한 맥락에서 계속해서 조금씩 벗어나는 듯한 느낌을 저로서는 받고 있어서 왜 다른 의혹들이나 오해가 계속 커져가는지 모르겠는데, 중요한 건 마약을 했냐 안 했냐에 대한 본질적인 그 의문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입증을 하고 있는 상태고 입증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직업 특성상 브라운관에서 비춰지는 모습 그리고 비춰지지 않는 곳에서 제 일상에서의 모습이 다르듯이 비춰지는 모습만을 가지고 이렇다 저렇다 판단을 하시는 것 자체가 당연히 연예인으로서는 감내해야 될 부분이지만 이번 마약 사건과 관련하여 연루되는 점에 대해서는 솔직히 속상하죠. 네. 일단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저는 6살 때부터 아역 생활을 시작했고 올해로 거의 30년 동안 연예계 생활을 했었는데, 아무래도 춤을 오래 추다 보니 일반적인 분들보다는 좀 몸이 유연한 편이에요, 많이. 그리고 말투 또한 어느 순간부터 제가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와전될 수도, 그리고 영향력이 생기면서부터 조심스러워지게 되더라고요. 부담감도 있고 한마디 한마디 책임감 있게 말을 해야 된다는 좀 강박 아닌 강박관념에 시달리다 보니 무슨 말을 할 때건 좀 더 오래오래 신중히 생각하려고 기억을 더듬고 생각하는 과정에서 좀 중간중간 시간이 많이 길어지고, 근데 그런 점들이 저는 사실 적어도 매체나 어딘가를 통해서 저를 접하시는 분들에게는 다만 정말 솔직하고 최대한 진심으로 모든 사소한 가벼운 질문이라 할지라도 성실히 답하기 위함인데, 그 점들이 어눌하게 보인다거나 문맥에서 많이 벗어난다든가 그 점을 제가 고칠 수 있으면 고쳐야겠죠. 근데 저는 제 생각과 적어도 신념을 말함에 있어서 고민을 많이 할 뿐이지 헛소리를 하는 건 아닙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제가 감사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오늘의 이슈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슈도 기대하슈.